원숭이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도 병오년은 천지개벽과 같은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천사 년도 스물세 살 갑신생, 새로운 세상으로 나가려는 욕구가 꿈틀거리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윗사람, 동료간, 부모님, 스승님, 선배 이런 분들과 생기는 마찰이 두렵습니다. 구십이 년생 서른다섯 살 임신생, 직장에서의 이동수나 승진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동안 공들였던 일들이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팔십 년생 마흔일곱 살 경신생, 큰 재물이 움직이는 시기입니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문서가 들어오거나 내가 투자한 곳에서 큰 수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육십팔 년생 오십아홉 살 무신생, 주변에 어지러운 인연들이 정리가 되고 새로운 활로 길이 보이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고비는 바로 건강입니다. 건강 중에서도 화병, 심혈관 계통, 갑작스러운 혈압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를 요할 것입니다. 오십육 년생 칠십일 병신생, 사회적으로 명성을 얻고 가문에 기쁜 소식이 들려오는 운세입니다. 그렇지만 낙상수가 강하게 들어오는 운세이기도 합니다. 계단이나 욕실, 그리고 걸음을 걸을 때마다 발끝에 어떤 것이 있는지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뜨거운 용광로 속에 불의 기운을 견디고 단단한 명검으로 다시 태어나시기를 저 김홍기가 기원드리겠습니다.